안녕, 온디입니다. 요즘에 화보에서 자주 보이는 결을 강조한 눈썹 메이크업 다들 알고 계시나요? 저는 이제까지는 그런 눈썹은 타고나거나 아니면 브로우 픽서를 엄청 잘 해서 연출한 그런 눈썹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대부분 brow perm을 해서 그런 모양을 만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예전부터 그렇게 결을 강조한 브로우 메이크업을 좋아했던 사람으로서 brow perm에 대해서 조금 찾아봤는데 찾아보니까 의외로 정말 다양한 self brow 제품들이 많이 판매가 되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 중에서도 오늘은 이 제품을 한번 구입해봤습니다. 엔트로피라는 터프 브로우 리프트 펌이라는 제품인데 가장 뭔가 사용하기에도 간편할 것 같고 그리고 패키지도 뭔가 예뻐서 바로 이 제품으로 구입해보게 되었는데 오늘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이 제품을 사용해보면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brow perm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서 어떻게 될지 전혀 감이 오지 않아요. 구입을 하면 이렇게 본 제품과 사용 설명서 같은 이런 종이가 함께 오는데 이렇게 종이 안에 사용 방법 같은 게 이렇게 구체적으로 적혀 있습니다. 열어보면 저도 처음 열어보는 거여서 요거는 1제, 그리고 요거는 2제. 이건 뭘까요? 아, 이거는 눈썹 결을 정리를 해주는 브로우 브러쉬인 것 같아요. 그냥 1제를 먼저 바르고 기다렸다가 지우고 그리고 2제를 바르기만 하면 눈썹 brow perm이 완성된다고 합니다. 눈썹 모나 피부가 약하신 분들은 5분에서 6분 정도만 방치하시면 되고 눈썹 모가 굵으신 분들은 최대 10분까지도 방치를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일단 저는 눈썹 모가 진짜 억세요. 그래서 지금 이게 브로우 픽서로 고정을 해놓은 건데도 고정이 잘 안 됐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brow perm을 해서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봅시다. 일단 눈썹과 눈썹 주변 피부에 유분감이나 이물질이 묻어있지 않도록 메이크업을 하셨다면 메이크업을 깨끗하게 지워주시고 유분감이 있다면 유분감을 잘 제거해주시면 됩니다. 클렌징 티슈를 한번 닦을게요. 이게 brow perm을 하기 바로 전날에 눈썹 모를 정리하신다고 눈썹 칼로 다듬거나 쪽집게로 뽑으시면 피부에 자극이 오기 때문에 brow perm을 할 때 아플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최소 하루? 이틀 정도의 텀을 두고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사용 방법대로 1제부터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열어보면 진짜 일반 마스카라 솔처럼 이렇게 되어 있고 하얀색으로 이렇게 1제가 들어있네요. 진짜 그 미용실 냄새가 나요. 여기 넓은 면, 위쪽에 곡선면을 사용해서 전체적으로 발라주라고 합니다.
듬뿍듬뿍 바르는 게 잘 되겠죠? 설명을 보니까 최대 5번에서 6번 정도 할 수 있는 용량이 들어있다고 하더라고요. 모가 얼마나 많냐에 따라 다를 것 같아요. brow perm을 하면 눈썹 모가 적거나 옅으신 분들도 훨씬 더 풍성한 느낌으로 연출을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뒤집어서 뒤쪽에 얇은 면으로도 한번. 나는 이 설명서 그림대로 듬뿍 발라지지가 않는데? 이렇게 일제를 발라놨고요. 최소 5분에서 최대 10분까지 방치하면 되는데 평균적으로 8분 정도 방치하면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타이머를 맞춰놓고 기다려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이제 바른 지 8분 정도 지났고요. 아직까지는 변화가 딱히 크게 없는 것 같은데 화장솜이나 물티슈를 사용해서 일제를 닦아냅니다. 닦아낼 때도 이 결 모양에 따라서 이제 이 위에 이젤을 발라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똑같이 리퀴드도 화이트 컬러고 브로우 모양도 똑같이 생겼네요. 이 넓은 면을 사용해서 눈썹에 전체적으로 발라준 다음에 아래쪽에 작은 면을 사용해서 결을 정리해줍니다. 바를 때 눈이 시리거나 피부가 따갑지 않아서 그게 좀 좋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이젤을 발라봤고요. 마찬가지로 8분 정도 방치를 해보겠습니다. 이제 이젤을 바른 지 8분이 또 지났고요. 마찬가지로 똑같이 화장솜이나 물티슈를 사용해서 닦아내면 된다고 합니다. 닦아낼 때도 본인이 원하는 결 모양에 맞춰서. 근데 지금 이게 그냥 아직 액체들이 묻혀져 있어서 이 모양이 고정된 건지 아니면 실제로 펌이 된 건지는 모르겠어요. 마지막으로 안에 들어있는 이 빗을 사용해서 한 번 더 빗질만 해주면 끝난다고 합니다. 원하는 모양대로 빗어서 된 건지 안 된 건지 모르겠어. 눈썹에 남아있는 수분이 다 날아간 것 같은데 그래도 모양이 잘 고정되어 있는 것 같아요. 아, 이 정도면 성공인데? 저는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됐습니다. 확실히 눈썹 결이 확 위로 올라왔죠.
더 숱이 많아 보이고 굵어 보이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완성! 이 정도면 저는 만족하는데요. 네, 이렇게 오늘 엔트로피 터프 브로우 리프트 펌을 사용해서 셀프 브로우 펌을 해봤는데요. 이게 잘 유지가 된다면 모에 따라서 최대 4주까지 지속이 된다고 설명서에는 적혀 있고요. 모에 따라서 2주에서 3주 정도 후에 재시술할 것을 권장합니다 라고 적혀 있네요. 저는 아이브로우 픽서를 해도 요만큼 눈썹 앞머리가 서본 적이 없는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 만족을 합니다. 이게 오늘 저녁에 메이크업을 지우고 이렇게 세안을 하는 과정에서도 남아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잘 유지가 됐으면 좋겠어요. 네, 그럼 이번 영상이 저처럼 눈썹 고민이 있으신 분들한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다시 만나요. 안녕!